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상지건설 지금 21%, 23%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거 무조건 마이너스 20%까지 밀려요. 이거 영상 보고 나가시려는 분 있을 텐데 집중하세요. 이거 무조건 <laughs> 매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냥 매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일단 주봉상 추세 걸려 있고요. 그죠? 주봉상 내려오는 추세 상단까지 다 왔어요, 이제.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폭의 한도까지 전부 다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 앞선 구간에 있는 저항선까지 도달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들 뭐가 있어요? 전환사채가 있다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구간에서 최근에 이제 이 전환사채 관련돼서 나오죠. TDM 투자조합이라고 해서 뭐가 돼 있어요? 보면 자, 전환사채권을 인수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주당 6,300원짜리를 5,300원짜리를 6,300원에 인수를 해간 거예요. 100만 주. 그죠? 지금 얼마인데 주가? 3만원이에요. 몇 배요? 5배요. 자, 5배 수익 중이다. 100만 주가 5배 수익 중이고, 위쪽에는 글로벌 제1호 조합이라고 있는데 이번 보고 70만 주가 또 늘어났네요. 얘네들은 또 뭐 늘어났어요? 전환사채를 또 5,000원에 사갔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잘 봐봐 여러분들. 총 170만 주를 주당 5,000원 정도에 사갔습니다. 얼마예요? 따지고 보면, 계산해보면, 자, 10 하면은 170억 정도. 170만 주 곱하기 5,000원. 자, 해보면은 뭐 정확히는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사실 240만 주에 주당 5,000원짜리 전환사채가 있는데 170만 갖고 왔다? 그럼 지금 얘네들은 최소 170만 주 75억. 최소 지금 거의 한 400억 정도는 번 상태네요. 다 매도해도. 그죠? 그럼 지금 얘네가 뭐 하는 거냐면 밑에서 끌고 올라온 물량 있잖아요. 지금 밑에서 끌고 올라온 물량 있죠. 이거를 쭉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팔고 있는 거예요. 계속 주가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고점에서 뭐 하는 거냐면 이 물량들을 롤링하는 거예요. 고점에서 계속 사고 팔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게끔 만드는 거라고요. 내가 주식이 200만 주 있으면 A랑 B 계좌로 이동만 계속 시키는 거예요. A랑 B 계좌로 계속 이동시킵니다. 그럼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누가 붙어요? 개인이 붙죠. 그럼 여기서 자기네들 물량을 정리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A, B 계좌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가 붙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요? 개인 투자자가 많이 붙으면 거기서 물량을 다 털었다. 그럼 어떻게? 그냥 빼버려요. 그럼 많은 개인 투자자가 위에 물려있을 거 아니야. 그때 뭐요? 전환청구권 행사를 해서 위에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물타기를 시킵니다. 자기네들 유의 팔고 나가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거 마이너스 20%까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그냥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밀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 빠졌다가 또 올라가면 또 올라가면서 개미를 꼬시면서 전환청구권 행사를 해요. 이러면서 물량을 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주가 내려간 이후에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반등 타이밍 잡으면 탈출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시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행운아라고 생각하고요. 무조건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 친구들이 전환사채의 물량을 숨겨놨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보게 되면 우리가 7번 조항을 봤을 때 이 전환사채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고작 30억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것도 주당 24,000원에 30억 있는 것처럼 보여. 안전하게 보여, 되게. 근데 중요한 건 내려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 20회 전환사채를 숨겨놨어요. 이렇게. 어떻게 돼 있어요? 만기 전 사채 120억을 취득하여 담보가 해제되고 자기 전환사채로 보유하고 있다. 동사채는 이사의결에 따라 재매각 또는 소각하겠습니까? 무조건 재매각하죠. 이거 얼마로 돼 있어요 지금? 5,300원으로 전환가액이 조정이 돼 있다고요. 그럼 지금 5,300원짜리 몇 배 갔어요? 6배 갔죠. 그럼 얘네들은 120억짜리 지금 얼마가 된 거예요? 120억짜리가 6배면 720억 돼 있는 거예요. 얼마 벌었어요? 600억 벌었어요. 600억 뭐 하고 있어요? 장외로 매도하고 있잖아요. 지금 누구한테 매도하고 있어요? 다 나오잖아요. 이쪽에. TDM 투자조합이랑 글로벌 제1호 투자조합 매도하고 있단 말이야. 왜 매도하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물량 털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러분 배 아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이거 보신 분들은 꼭 수익 챙기셔서 정말 큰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들어갔던 분들도 분명히 돈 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큰 돈 버세요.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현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무조건 잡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걱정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매도하시고, 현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놓치신 분들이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정확히 어느 가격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번호 하나 띄워놓겠습니다. 자, 몇 번이죠? 위에 번호 010-9201, 자, 6329. 자, 이쪽으로 상지라고 빠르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초대해드리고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자, 뭐라고 보내라고요? 상지라고 남겨주시면 타이밍 잡아드릴 겁니다. 자, 지금 구간 잘 생각해보자고요. 정말 이게 이재명 관련주라고 하면 오늘 구간에서 하락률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뭡니까? 뭐요? 형지 엘리트, 형지 글로벌, 그죠? CS, KD, 수산 INT, 에이텍, 뭐요? 형지 IC, 뭐요? 이재명 관련주잖아요. 에이텍 모빌리티, 그죠? 다른 이재명 관련주는 다 빠지는데, 그죠? 얘 혼자 왜 버티고 있을까요? 얘 혼자 왜 올라갈까요? 왜 올라갈까요? 세력들이 물량을 팔아야 되니까 올리는 거예요. 이 기본적인 원리를 아신다라고 하면 절대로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제 채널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분명히 매도해야 됩니다.
혹시나 몇 타임에 놓치신 분들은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대응에 대한 전략 같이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결과적으로 뭐 하는 거냐면 정치 테마주로 엮어서 물량을 넘기는 거예요. 내가 A라는 회사의 주식을 거의 80% 매집을 했어. 유통되는 거 80% 매집을 했어. 근데 이 매집을 하려고 이걸 팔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물량을 팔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개인들이 사줘야 돼요. 근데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잖아. 그러면 뭐로 끌어올려요? 재료가 있어야 끌어올리죠. 재료가 없어. 그럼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정치인 엮는 거예요. 정치인 엮어서 이 정치인 관련주다라고 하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럼 매집한 물량을 끌어올려서 뭐예요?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은요, 정말로 이 정치 테마주가 이 정치인과 관련이 있다라기보다는 재료가 필요해서 올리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상지건설도 그냥 exit를 해야 되는데 exit를 어떻게 해요? exit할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한테 이거 이재명 정치 테마 관련주다라고 엮어서 뭐 하는 거예요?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밑으로 까버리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전환사채 5,000원짜리가 여러분들 5,000원짜리가 240만 주가 있습니다. 5,000원짜리가. 그쵸? 얘 총 상장 주식이 400만 주고요. 유통되는 게 300만 주예요. 유통되는 주식만큼의 물량이 쏟아진다고. 주당 5,000원짜리가. 이해가 돼요? 주당 5,000원짜리가 쏟아진다고요. 240만 주가 지금 얼마인데? 3만원인데 3만원인데 6배인데 언제든지 하한가 그냥 갈 수 있는 종목이라니까요. 정신 차리시고 영상 보시면 꼭 꼭 위에 번호로 상지라고 남기셔서 대응 준비하세요. 기술적 반등 나옵니다. 준비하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2022년도에 이재명 대선 후보가 내놨던 정책 25년도에 나오겠죠. 제가 이 정책 관련돼서 이 대선 히든 종목으로 또 준비했으니까 요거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대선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은, 자, 이 대선 정책주 매집주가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는데 여기 잠깐 보시고 내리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조기 대선 관련돼서 관련주를 정리했고, 더불어민주당부터 해서 이제 국힘까지 이 관련주들, 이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관련주들을 전부 정리해놨는데요. 사실상 인물주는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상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되는데, 제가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넣어놨는데 뭘 넣어놨냐면 바로 이 정책주 관련된 내용들이요. 아니, 정책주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분명히 하실 텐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2022년 20대 대선이잖아요. 대선. 자, 이때 누가 대통령 후보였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이러한 정책주들이 지금 2025년 시점에 아직 나오지 않은 정책들이 있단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2022년도에 공약을 했던 정책이 다시 한번 2025년도에 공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러한 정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정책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릴 건 2022년도 이재명 대표가 이 정책을 폈었던 이러한 내용들 중에 지금 2025년도에 언급이 안 되고 있는 정책주, 제가 이 중에서 지금 이미 세력들이 미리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거든요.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는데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자, 제가 이제 거래량이 좀 안 보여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거래량이 보이시죠? 거래량. 지금 바닥에서 상한가가 두 번 가고 강하게 눌려있는 상태인데 유통주식보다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2001년 2022년, 21년 당시에 여기서 엄청나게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었잖아요. 그죠? 분명한 건 뭐예요? 위에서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작업을 하고 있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 나올 가능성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격대도 1000원대고, 그 다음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런 모양이란 말이죠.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어떻게 했어요? 더욱더 큰 거래량으로 잡아먹어줬습니다. 그 지금 내려와요? 안 내려요? 안 내려오죠. 위아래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5일선 지키고 있고요. 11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앞으로 이 4월 중순, 4월 말 지나가면 이 종목 엄청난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정책 관련된 종목 미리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선착순 한 10명 정도만 무료로 오픈 드릴 건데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하루에 10명씩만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2022년도 이재명 대표가 했었던 이 정책, 근데 지금 2025년도에는 아직 언급을 안 하고 있는 이 정책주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 종목까지도 공유 드릴 테니까 반드시 위쪽 번호 010-9201-6329로 대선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